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나긴 세월 동안 고구려 오부족에 대해서 찾아봤습니다. 그 결과 중국 교과서에서 나오는 고구려 오부족 그 지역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오부족의 위치, 이게 차이나의 교과서에 나오는 오부족의 위치입니다. 여기 보시면 흉노 이렇게 빗금쳐져 있죠. 그 다음에 강족 옆으로 선이 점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갈족은 수직으로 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선비는 약간은 사선인데 곡선이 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족 또한 옆으로 금말 모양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흉노는 바로 돈황과 그리고 감숙성 주변을 기반으로 그 위치가 그려져 있고, 또한 여기 보면은 흉노가 패양성이나 바로 태원 근처에 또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강족은 바로 여기 황하강 디귿자 모양으로 꺾어진 강호 그 아래 강족이 있고 그 아래 저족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흉노 옆에 바로 갈족이 이렇게 위치가 표시되어 있고, 선비는 유주와 그리고 요동 지역을 중심으로 이렇게 옆으로 사선으로 그려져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구려는 투르판에서 비씨 이백칠십칠 년 고조몽이가 나라를 세웠고, 흉노를 중심으로 흉노를 중심으로 감숙성 일대, 돈황 일대, 그리고 투르판 일대에 있었고, 그리고 황하강 바로 옆에 흉노가 또한 있습니다. 그리고 흉노, 강족, 저족, 갈족, 선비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이 지도를 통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구려 초기에 비씨를 전후해서 여러 왕들의 활동 무대를 이 지도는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북흉노 호연왕, 동포유루왕, 일축왕, 동부도 이, 그리고 북흉노 이리왕, 흉림왕, 혼야왕, 휴도왕, 온유여왕, 니한왕, 자리한왕, 일축왕비, 북흉노 자해질지왕 등 이렇게 여러 왕들이 활동하고 있음을 이 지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고주몽 설화에 나오는 바로 거북이를 딛고 고주몽이가 탈출했다는 그 내용을 노인 울라 육호분 출토 모직 카펫의 동식물 자수 모양에서 이렇게 정교하게 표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이나 교과서에 나오는 바로 고구려의 오호, 오호족, 십육 개, 십육 국 이러한 내용을 한번 보면은, 자, 흉노, 선비, 그리고 갈족, 저족, 강족, 이게 바로 고구려의 오부족, 고구려의 오부족을 나타내고 있으며, 그 다음에는 여러 가지 전연이라든가 여러 하나라든가 서진이라든가 이렇게 이런 나라들이 십육 개국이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고구려 오부족과 또한 오호 십육 국 관계를 보면은 고구려는 흉노, 선비, 갈족, 저족, 강족, 이게 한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고구려의 속국이 바로 한이라는 것을 역사 공부를 하다 보면 이렇게 알 수 있는 거고, 여러 가지 고증을 해도 그 왕소군을 바로 공주를 예, 흉노 왕에게, 고구려 흉노 왕에게 바쳤다는 그러한 진서 하유 해전의 기록도 있을 뿐만 아니고, 고구려는 오부족이다. 그렇기 때문에 흉노, 선비, 갈족, 저족, 강족이 바로 오부족으로 구성되어 있고 하는 고구려의 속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오호족은 동호, 서호, 남호, 북호, 강호가 중왕이죠. 이렇게 오호족. 그러니까 차이나인들이 고구려를 소수민족이라고 다르게 말을 하면서 이렇게 헷갈리게 만들어 놔갖고 사람들이 잘 고구려가 어떻게 있나도 알지도 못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더욱이 한국 사람들이나 여러 사람들이 공부를 해야 되죠. 고구려가 이렇게 중원 대륙을 중심으로 있었다는 것을 이렇게 차이나 교과서에서 나오잖아요. 그 지도가. 이렇게 공부를 좀 정확히 해서 고구려 위치를 정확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